오빠 뭐해? 밥은 먹었어?
아, 왜 이렇게 한 번 자고 나니까 귀찮지?
오빠 몇 시에 끝나? 나는 오늘 일찍 끝날 것 같은데.
너님 말 존나 많으시네요. 어린 년이 카톡을 안 보면 그냥 바쁜가 보다 할 것이지. 씨, 그냥 버릴까?
아, 근데 우리 비니 목소리가 기어 들어가는 걸 보니 무슨 고민이 있는 거로구나.
어떻게 하셨어요?
비나 비나 형이야, 너의 고민을 얘기해봐.
막상 하룻밤을 같이 보내고 나니까 갑자기 질리고 재미가 없어졌네요. 순진해서 제 말도 다 믿고 제가 뭐 하라는 대로 다 하고 이러면 재밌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막상 해보니까 재미가 없네요.
원래 이 사람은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가 다른 거란다. 뭐 새로운 사람 찾으면 되지.
그때 형이 엄청난 전략으로 번호도 따게 해주고 만들어주신 거잖아요. 형은 진짜 최고예요.
비나 비나 형이야.
어떻게 정리하지? 그냥 잠수 탈까? 아니야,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 이런 말도 있잖아. 그렇다면 비대면으로 이별 통보를 하는 것보다 대면으로 통보하는 게 더 매너 있는 행동이네. 와, 씨, 나님 킹스맨 정신 개싹 지렸다.
근데 오빠, 할 얘기가 뭐야?
우리 여기까지.
미안, 잠깐만 오빠. 네, 아버지. 네.
뭔 얘기를 저렇게 하는 거지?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려요. 저 아버지 회사 물려받을 생각 없고요. 들어갈 생각은 더더욱 없어요. 그냥 지금처럼 아버지 돈 없이 저 혼자 알바하면서 제 인생 그냥 살 거라고요.
뭐야, 아버지 회사? 존나 재밌는데?
아, 유산 필요 없어요. 제가 언제 아버지 재산 욕심낸 적 있어요? 하, 관심 없으니까 오빠들한테 물려주시던 사회에 환원을 하던 아버지 마음대로 하세요.
뭐야, 씨발 금수저였어? 아빠가 회장님이야? 잠깐만, 그렇다면 이 나님의 플랜을 변경해야겠네? 존나 뜯어먹어야겠네? 우와, 씨, 나님 피라냐 마인드 개싹 지렸다. 가연아, 무슨 일 있어? 표정이 안 좋네?
아, 아니야, 오빠.
어, 뭐 어디 아픈 건 아니지?
에이, 무슨 소리야. 오빠랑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 그래서 할 얘기가 뭐야? 아까부터 궁금해 죽는 줄 알았어.
아, 그 오빠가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우리가 그날 우리 집에서 술을 마시고 또 같이 하루를 보냈잖아. 난 너가 처음부터 좋았는데 그날 이후로 더 좋아졌거든.
아, 정말? 나도 좋아, 오빠.
아, 진짜? 그럼 우리 사귈래?
좋아. <laughs>
아니, 어떻게 이런 로또 대어를 낚게 됐지? 너님, 좆되셨어요. <laughs> 아, 가은아, 밥 먹었어? 우리 김밥 천국 돈가스 먹으러 갈래?
그래, 너무 좋아. 돈까스.
아, 가기 전에 오빠 잠깐 비즈니스 통화 좀 하고 올게. 어, 성식이 형, 통화 되세요?
어, 내 동생. 어, 이별 통보는 잘했니?
아, 그게요, 형. 그, 급하게 계획을 변경해야 될 것 같아요.
계획을 변경한다니. 내 동생 무슨 일 있니?
형, 무슨 일이 아니라 아주 어마어마한 일이에요.
오호라, 궁금해지는데? 내 동생, 브리핑 한번 해보아.
제가 만나자마자 헤어지자고 말을 꺼내려고 했는데요. 가연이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 제가 우연히 가연이가 통화하는 걸 듣게 됐는데요. 형, 놀라지 마세요.
아이, 왜, 왜? 빨리 말해, 정빈!
가연이가 금수저래요. 아버지가 회장님이세요.
오호라, 야, 정빈, 너 아주 대어를 낚았구나.
네, 완전 대박이죠. 그래서 저 이 기회에 완전 뜯어내려고요.
내 동생, 다 좋은데 흥분하지 말고 이거 하나만 알아둬. 이 너무 시작부터 바로 뜯으려고 하면 안 되고 어느 정도는 밑밥을 깔 기간이 필요해.
밑밥이요? 얼마나 걸리는데요?
그래도 약 한 달 정도는 널 신뢰할 수 있게 물밑 작업을 해야 한다고 보아.
아, 한 달이나요? 형, 근데 너무 길지 않아요?
음, 이 우리 비니의 눈높이에 맞춰서 형이 예를 들어보자면, 어, 우리 비니는 처음 만난 여자가 오빠 나 천만 원만 빌려줘 하면 어쩔 셈이야?
예? 저 계좌에 십이만 원 있는데요, 형?
비나 비나 비나! 예를 든 거라고 했잖아. 어?
아, 네, 형. 죄송합니다.
이 어쨌든 알게 된 지 얼마 안 된 사람이 큰 금액을 빌려달라고 하면 누가 빌려주겠냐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 형 말인 즉슨 신뢰도가 높아질수록 뜯어낼 수 있는 금액도 같이 높아진다 이 말이야. 알겠니 내 동생?
우와, 형 진짜 천재네요?
비나, 형이야.
그럼 형 말은 돈을 많이 땡기고 싶으면 정성을 쏟으라는 말이죠?
그렇지, 뭐 세상에 공짜는 없단다. No pain, no gain.
예? 게이요?
아이, 아, 됐고 어쨌든 간에 한 달 동안 연기 잘 해봐. 이 형이 연기 연습도 시켜줄게.
네, 형. 형은 역시 최고예요.
비나 비나 형이야. 아, 아, 아.
와, 벌써 가연이 만난 지도 한 달이 흘렀네. 그래, 한 달 동안 김가연을 사랑하는 척 연기하면서 잘 버텼다. 드디어 때가 왔다. 아이씨, 근데 어떤 방법으로 돈을 뜯어내야 되는 거지? 아이씨. 오, 그래. 예전에 성시경이 여자는 감정에 약한 동물이라고 알려줬는데 슬픈 척을 해야겠다. 아씨, 아니 근데 슬픈 척을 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오, 나님 존나 천재인 듯? <laughs> 눈을 삼십 초간 깜빡이지 않고 뜨고 있으면 눈물이 나옵니다. 오씨, 대박. 연습해볼까? 시작. 오, 육, 칠, 팔, 구, 십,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와, 씨. 와, 대박. 와, 나님 인체의 신비 개쌉 지렸다. 그래, 이대로 연습만 많이 해서 바로 가보는 거야. 이제 돈 뜯어내고 부자 돼서 청담 자위에 찐으로 입성하는 일만 남은 건가? 어, 자기야, 오늘 혹시 몇 시에 끝나? 아니, 보고 싶어서. 막상 실전에서 하려니까 존나 긴장되네. 밥은 먹었어?
오빠 이렇게 표정이 안 좋아? 힘도 없어 보이고.
오케이. 슬슬 밑밥 깔리고 있네.
오빠 안색이 너무 안 좋아.
어머니가 수술을 하셔야 되는데 수술비가 필요하거든.
그럼 오빠 수술비 구할 곳이 아예 없는 거야?